소통하는 꼼꼼한 민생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친구 사이기도 하고 선후배 사이기도 하고 어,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한번 제주도에 네, 악수도 해주시고 포옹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도지사가 되려는 것이 아니라 도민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민생은 여전히 어렵고 청년들은 다시 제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국제 자유도시라는 화려한 성장의 열매는 도민의 몫이 되지 못했고 아픈 몸을 이끌고 바다 건너 육지병원을 찾아야 하는 도민들의 고단한 발걸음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는 거대한 문명적 전환점에 놓여 있습니다. 기후위기, 재생에너지, 에이아이 등 이재명 정부가 그려가는 사회 대전환의 흐름에서 제주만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와 발맞춰 제주의 청년들에게 미래가 있는 다른 내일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도민이 행복한 제주, 도지사가 아니라 권력자가 아니라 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출마합니다. 제주의 다른 내일을 위해 저 위성곤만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주의 경제체질을 바꾸겠습니다. 이제 제주는 관광 서비스 산업을 넘어 지식산업 중심으로 체질을 혁신해야 합니다. 제주국제과학기술대학원 제이스트를 설립하여 미래 인재를 키우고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프리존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도민비서를 도입해 도민 모두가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고 복잡한 서류도 없이 도민이 묻기 전에 필요한 복지를 행정이 먼저 제안하는 모두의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발맞춰 도민들께 유능한 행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청년과 아이들이 내일을 꿈꾸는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에이엑스 대전환을 통한 글로벌 인재풀과 에이아이 인프라를 바탕으로 청년 창업가들이 마음 놓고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제주를 청년 창업의 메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청년 기본소득, 청년 기본 금융을 도입해 청년의 주거와 생활, 꿈을 지원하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인 청소년 카페도 제주시 동부권에 하나, 서부권에 하나, 서귀포에 하나 건립하겠습니다. 셋째, 에너지 대전환으로 도민의 이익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해상풍력 등 에너지 개발을 제주에너지공사가 주도하여 햇빛연금, 바람연금 등 제주의 햇빛과 바람을 이용한 수익이 도민들에게 돌아가게 하겠습니다. 탄소 크레딧 거래소를 설립하여 제주의 청정 환경이 정당한 경제적 가치로 보상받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일 차 산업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농어민의 소득 안정을 위해서 농수산물 유통공사를 설립해서 판매와 유통, 도정부가 책임지겠습니다. 조합 하나로 농민 한 사람이 어떻게 거대한 자본과 거대한 마켓 시장을 뚫고 나가겠습니까? 이제는 제주도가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통구조를 혁신하고 인력을 확충해 일 차 산업이 지속가능한 제주의 미래 산업이 되도록 만들어가겠습니다. 한국마사회 본사를 제주로 이전시키고 아이티, 관광, 교육이 결합된 진정한 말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해 제주를 넘어 대한민국의 말산업의 미래를 다시 설계하고 만들어가겠습니다. 다섯째, 골목 상권과 민생경제를 확실히 회복시키겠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상공인 회의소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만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회의소를 정책의 파트로 삼아서, 파트너로 삼아서 구체적으로 소상공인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제주 민생 회복 삼삼삼 패키지를 통해 긴급 수혈부터 구조전환까지 책임지고 해나가겠습니다. 지역화폐 탐나는 전을 순환형 지역화폐로 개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골목상권의 온기가 돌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제주를 기본사회의 선대, 선도 모델로 만들겠습니다. 기본사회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과제로 삼터와 일터에서 적정한 삶의 기준이 보장되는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돌봄, 주거, 에너지, 교통, 금융, 소득, 교육 등 제주 기본사회 칠 대 무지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제주의 순우림 정신을 계승하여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민이 주인되는 민주주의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 도지사 한 사람의 독단이 아니라 도민의 지혜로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도민 주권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전, 전도민 디지털 주민투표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민 참여 예산을 천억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예산 편성부터 집행까지 도민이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주는 바람이 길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바람이 강할수록 연은 더 높이 비상합니다. 제주에 닥친 위기의 바람을 사회 대전환의 동력으로 바꾸겠습니다. 제주의 다른 내일을 위해 도민 여러분, 저 위성곤과 함께해 주십시오.